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예담 태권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역시 말씀 묵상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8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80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렇게 예언하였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그분께서 자신의 백성을 돌아보셔서 구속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분의 종 다윗의 집에서 일으키셨다. 예로부터 그분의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주께서 우리의 원수들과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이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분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는데 이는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맹세이다. 주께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셔서 두려움 없이 그분을 섬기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평생 동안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섬기게 하셨다. 아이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선지자라고 불릴 것이다. 내가 주님보다 앞서 가서 그분의 길을 예비할 것이며 그분의 백성에게 죄 용서를 통한 구원의 지식을 전해줄 것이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심정에서 온 것이니 이로 인하여 떠오르는 해가 높은 곳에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자들을 비추게 하셔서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 아이는 자라면서 영이 강해졌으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줄곧 광야에서 지냈다. 아멘. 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말씀에 이어서 사가랴에 대한 그런 말씀인데요. 우리가 지난 어제 배웠듯이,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눴듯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서 아이가 드디어 태어났습니다. 그 이름은 이제 바로 요한이죠. 요한이 사도 요한이 태어났는데, 어제 우리가 보았듯이 아이가 태어나서 이름을 뭘로 할까라고 했을 때 사가랴도 그렇고 엘리사벳도 그렇고 전혀 친족 중에 그런 이름이 없었는데 요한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물론 이게 하나님의 그런 예언하심 안에서 이미 그 섭리 안에 있는 그런 것들이어서 이들이 그렇게 정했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 아이가 낳게 되었고 이 아이에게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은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사가랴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예언하기 시작하는데 뭐라고 예언하냐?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존귀하다므로 그렇게 찬양하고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 가운데 그 선하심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찬양한 다음에 또다시 얘기하는 건 뭐냐? 아이야, 너는 선지자로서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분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사가랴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전에 물론 성경 말씀에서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너희 이 아이의 존재가 어떤 분이고 또 장차 오실 분에 대한 설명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 있지 않은데 이 사가랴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예언하고 있을 때 모습이 바로 이런 거란 거예요. 이 요한이 어떤 자이고 이 요한이 어떤 일을 행하고 그래서 이 요한이라는 사람은 주께서 일하기 전에 먼저 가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주 업무인데 그런 일을 세례 요한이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사가랴가 성령 충만하여서 예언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요한이 어떻게 자라가고 있는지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제 볼까요? 말씀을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으세요. 아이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띠라 불릴 것이며 내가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분의 길을 띠할 것이며. 오늘 말씀 76절 말씀에 나와 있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선지자라고 불릴 것이며 내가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분의 길을 예비할 것이며. 이게 바로 요한의 세례 요한이 주로 해야 할 이 땅 가운데 태어나는 그런 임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가랴가 예언한 구원의 뿔을 다윗의 집에 일으키겠다는 고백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러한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구원은 반드시 땡땡땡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77절 말씀에 그분 죄 용서를 통해 구원은 반드시 죄 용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구원의 서정을 보면 그러니까 회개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중생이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영화의 단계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어려운 거 막 구원의 서정 막 따지기 전에 사람이 교회에 전도함을 받아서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변화되기까지 그 모습을 보면 사람이 먼저 교회에 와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돼요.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어떠한 분인지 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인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알게 되고 반면에 하나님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구원이 시작됩니다.
그것을 아는 거에서부터 바로 구원이 시작돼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는 것이 바로 이제 구원의 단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 내뿌리고 이제 죄가 없는 상황에서 물론 중간중간에 죄도 짓겠지만 제 그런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치열하게 싸우는 거죠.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이 거룩한 단계에서 영화로운 단계까지 이르는 것이 바로 구원의 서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죄 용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이 세례 요한의 탄생에 있어서 아버지 사가랴가 어떻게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어떤 말씀을 하고 예언을 하고 있는지 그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여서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타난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어찌 보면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믿음 또한 대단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렵게 낳은 아들이에요. 어렵게 낳은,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낳은 아들이잖아요. 어떤 아들이겠어요? 귀한 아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모습을 그들은 경험했고 그들은 체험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아들을 주신다고 약속하였고 그 약속대로 아들을 얻게 됐어요. 늦은 나이였지만, 늙은 나이였지만 그들은 아이를 얻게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이 아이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이라는 것을 그들은 경험했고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아이에게 축복하는 거죠. 오늘 말씀처럼 아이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선지자라 불릴 것이다. 내가 주님보다 앞서서 그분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80절 말씀 보면은 영이 강해졌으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줄곧 광야에서 지냈다. 그렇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그렇게 끊임없이 생활한 자가 바로 요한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것을 그의 부모가 어떻게 봤겠어요? 얼마나 힘들게 얼마나 마음 아팠겠어요. 살아가면서 평생 자신의 이름을 내놓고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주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보냄받았고 그렇게 사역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팠겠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일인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하여서 담대하게 그냥 믿음으로, 그저 굳건하게 믿음으로 그들이 인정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의 모든 것들도 이루어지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이룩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어떠한 계획이든 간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는 삶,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라고, 어떠한 삶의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바라면서 믿음을 구하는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하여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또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의 그런 놀라운 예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성령 충만하여서 요한이 어떤 사람이고 또 요한을 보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그의 입술로 고백하고 찬양하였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믿음이 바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사 우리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많은 것들을 예비하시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도 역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날마다 송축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우리가 바라는 미래를 꿈꾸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꿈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은 주말입니다. 주말 토요일이고요. 그래서 토요일 하루 쉬고 주일날 모두 예배 시간에 함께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 묵상은 또다시 월요일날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주일날 예배 시간에 모두 다 한마음으로 기쁨으로 찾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네, 주일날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